경선아. 경선이 왔다.
아이고, 이한수, 씨.
지수가 찍어봐.
그래? 쏘는데 앞에 있는 놈이 잘못인 거야? 아, 알겠어.
어디로 가? 너무 멀어.
여기 가자.
내려?
어.
내려. 아이고, 엄청 많네.
어차피 우리 방향으로는 거의 안 올 거야.
아, 밝은 맵 하니까 좋네.
어, 여기 차도 하나 있네. 레토나도 있어요, 저 앞에. 내 앞에 떨어지는 사람 누구야? 이한수야? 어, 잘 만났다, 개새끼.
펀치로 기절했다. 아, 아무것도 없냐? 펀치 아무것도 없어. 좋대. 야, 뭐냐, 이거? 아니, 있다. 경선아.
어? 야, 여기 카고팔 있다.
M4랑 교환할 만한 총 갖고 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카고팔 있어, 이한수.
나 M4 들고 있거든?
이한수, 여기 카고팔 있다고. 카고팔 있다고, 병신아. 빨리 와.
저격, 저격?
어. 어디 있어, 이 새끼.
나 M4 들고 있어.
어, 알겠어. 나 갈게. 어디서, 병신아.
뭐야, 여기 쪘는데? M4 또 있어.
존나 멀리 있네. 야, 붙어있어, 거기에? 나 갈게, 내가 걸로. 뭐야, 이 맨션 어떻게 나가, 씨발.
어디야? 차 소리 나.
김갱 M4 거기에 집에 있어?
두 개 있어. 내가 하나 집어놨어. 먹어.
어, 오케이, 오케이.
탄 버려줄게. 아, 야. 오케이.
Thank you.
30번 더 줄까?
어, 조금만 더 줘.
야.
Thank you.
사람 어딨어? 죽였어? 클리어? 오케이, 오케이. 응, 지수 어디 갔어?
지수는 조용히 파밍하고 있어. 어, 조용히 파밍하고 있어.
엄청 멀리 있어? 지수 권총밖에 없는데? 큰일 났는데?
어, 없어, 없어. 총이 없어.
총 하나 들고 가야겠다. 원총을 들고 가야지.
저 맨션 제일 큰 집 있잖아요. 저기에 총 있어.
네.
거기에 총도 있고, 여기 떡배도 있네.
주사 AK.
아니야, 오는 거 못 봤어.
누구야, 누구야?
어, 어.
오빠, 어디야?
아, 잠깐만.
내가 들고 갈게. 지수인 대로 가야지. 지수야, 알겠다.
아,
응.
가방이 없네.
여기 가방 입구에 하나 있는데. 나 AK 떠볼게.
어디 있고? 어, 여기 있다.
주사. 산탄 버리고.
어,
저 위에 있어. 맨션 위에.
지수야?
어, 왜?
응, 응.
새끼는 어디 가서 찾고 있는 거야?
운전유지 아니니? <gasps> 존나 멀리 있네.
아, 이쪽 집이라고 병신아. 나 있는 데라고 뭐 말을 해줘도 못 알아들어.
뭐야, 야. 뭔 소리야?
아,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뭐야. 나 차 타고 갈게.
깜짝이야. 어? 차 타고 와.
이렇게 됐어? 또 죽였어, 걔 씨발놈. 난 너 또 죽일 거야.
야, 싸우면 안 돼.
뭐야.
지수가 차 끌고 왔어. <laughs> 뚝배기. 지수 차 타고 가야지. 어, 뭐야, 이거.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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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16? 솔태민이? 어, 뭐야, 깜짝이야. 씨, 닌자요?
어디로 왔어?
차.
차가 안 보이는데?
지수 차 어디다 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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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저기 있다. 너무 멀어. 글씨 다 줄여서 어떡하냐? 있는 게 없네.
이게 뭐 유전 국가야? 우리 석유밖에 없어. 저 앞에 차 간다. W 방향.
어디? 어, 간다.
W 방향.
차다. 그죠? 여기 있다. 내렸다, 쟤네.
어떻게 알아?
내렸어, 세웠어, 차. 이거 봐, 세우잖아. 야야.
와,
엎드렸어 저 새끼.
아, 아, 잠깐만, 나 이거 시점 변화 어떻게 해?
V. 죽었어, 쟤?
안 되는데? 아, 됐구나.
쟤 안 죽었지?
C.
죽었다고? 걔네? 죽었네? 미친 새끼가.
구급상자 두 개. 이 새끼 VSS
그게 뭐야?
저격총.
아, 진짜?
어, 이게 더 좋아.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에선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지수 구급상자 가져가. 구급상자.
아,
차 소리 들리냐? 아니지.
이거 먹었어.
그 오빠 버릴게 일로 와. 아니구나. 어, 하나 가져가.
어,
가져가.
아, 나 왜 한 방에 뒤져나 했더니.
가자.
어, 자기장. 존나 머네.
여기 오토바이 온다, 애니에.
M4가 짱이구나. M4가 짱이구나. 반동이 거의 없네. 어디? 아, 오토바이 있는데?
어, 우리한테 와. 왜 저래? 어, 뭐야, 얘네.
씨, 날라갔네.
나만 존나 맞았네?
레드 존이다, 저기.
에라이 씨발, 어쩔 수가 없다. 자기장 때문에 이거.
안 돼. 어, 됐어.
어어, 아, 아.
어,
다 같이 죽자고.
차 있다.
오, 뭐야.
엎드려. 엎드려. 와.
혜수야, 미안하다.
와.
대신 내가 김갱을 제물로 바칠게.
끝났어, 끝났어.
어, 뭐야, 여기 웨퍼가 왜 있어? 어, 사이가도 있네, 여기. 여기 연발 샷건 있다. 안에.
어, 총소리, 총소리.
뭔데, 뭔데, 비켜, 비켜. 비켜, 무서워.
어디야?
타실 거면 빨리 타세요. 열차 출발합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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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탔습니다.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뒤에 보면서 가야지. 왜요?
에너지 드링크 있으면 다 마셔요. 두 개, 두 개.
응.
진통제 있으면 진통제 하나.
주소 있어?
아니, 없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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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빠한테 와, 빨리 와. 오빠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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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새끼야, 다 들려, 이 새끼야.
어, 총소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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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씨발, 탄 날라가는 거 보소.
제가 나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알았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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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응.
이거 정상이가 짜고 있는 데지?
어, 나 지금 저격으로 쪼고 있거든?
차 와? 여길로?
저기도 시체 루팅하고 있는 거 같은데, 내가 보니까.
안 보여.
오면 말해줘. 어휴.
시체 루팅하고 있어, 쟤네.
되네?
어. 곧 놀 거야. 어, 뭐야. 뭐야, 한 방, 야, 나 한 방에 헤드 터졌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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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 저거, 야, 저거, 쟤 그거 같아.
이쪽?
핵 같아.
안 보이는데?
야, 나 진짜 딱 한 방에 헤드 터졌어, 지금.
어, 죽었어?
연발로 쏘는데 어떻게 한 방에 헤드 터져? 어, 야, 나 딱 한 발 날라왔는데 헤드 터졌다니까? 존나 이상하네. 내 시체 먹어요, 시체. 내 시체. 핵 같아.
재수없다. 내렸어?
그니까, 거기 있는 애들도 다 한 방에, 따다닥 쓰니까 다 죽더라니까?
아, 진짜로?
어.
미친놈이네, 저거. 어.
맞다, 맞다. 킹킹 왼쪽 조심해.
왔어?
왼쪽, 뒤, 뒤, 뒤.
왼쪽, 이쪽?
그쪽.
여기?
어.
왔다.
와, 내렸네, 내렸네.
어디?
어우. 와, 와, 쥐새끼 뭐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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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헤드네. 예, 예, 예.
그냥 해도 죽는데?
어. 아, 거기 지금 지수 있는 집 바로 뒤에 보급 떨어졌구나. 그거 먹으러 왔네.
야, 이 새끼 그냥 헤드 터져. 어, 이거 봐.
뭐야, 뭐야.
리겜, 리겜.
이렇게.